오늘은 어제 그제 이어서 사이드 컨트롤 중에 어, 미안해. 요 팔 제어 그리고 요 팔꿈치 제어 말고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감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뭐 다른 걸 할 수 있겠지만 이 팔이 넘어가서부터 기무라, 스트레이트 암바, 그리고 삼 도 압박, 세 가지 submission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팔이 넘어갈 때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이 팔로 삼 도를 밉니다. 밀면서 상체 전환하면은 sweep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갈 때 이걸 잡아주고 밀어주고 팔꿈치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밀어줘야 돼요. 오 도 정도. 그래서 넘어갈 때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밑에 사람이 이 팔로 이렇게 해서 이걸 밀기 위해서 이 팔이 넘어옵니다. 근데 넘어오는 타이밍에, 넘어오는 타이밍에 머리로 한번 막아주고, 머리로 안 막아주면 너무 빨리 들어오거든. 어, 넘어와봐. 머리로 막아주고 잡고, 잡고 구십 도, 구십 도 유지해주고 팔꿈치를 옆구리로 가져오는 게, 구십 도 유지, 팔꿈치 옆구리로 가져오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는 손목 액션만으로도 탭이 나옵니다. 근데 사, 상대방이 유연하다. 그러면 그, 그럴 때 이 팔을 이렇게 들어주면 됩니다. 근데 웬만한 경우에는 내 손목 액션만 제대로 해주면 강남스타일에, 그렇죠? 싸이의 강남스타일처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해주지 말고 이렇게 해서. 음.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나, 나와야 되고, 이게 만약 예각이었다 하더라도 구십 도로 만들어줘야 되고, 둔각이었다 하더라도 구십 도로 만들어주는 게 그 가장 효율적으로 상대방을 압박할 수 있다. 이게 일 단계 기무라. 근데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팔이 안 내려올 수 있겠지, 그지? 이 사람이 여기서 팔이 내려오는 순간 내가 기무라 당한다는 걸 알면 버팁니다. 버팁니다. 그러면 강제로 이 팔을 바깥으로 내려오는 방법인데, 나와, 나와 그러면 나오는 게 아니고 막아주고 내 몸이 앞으로 전진을 하는데 뼈로 팔꿈치 바로 밑에 여기를 눌러주면서 밑에 공간이 있으니까 막아주고 어깨로는 눌러줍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삼 도 압박 탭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삼 도 압박 탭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 탭 용도가 아니라 이 팔을 피는 용도가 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팔을 피게 됩니다. 그럴 때 잡고 구십 도 만들고 앞으로 나갔으니까 뒤로 다시 돌아오고 팔꿈치 구십 도, 그 다음에 손목 액션.
이렇게 하면 기무라가 되고 삼도 압박. 또 한 가지, 이 사람이 눌렀는데 팔이 펴져, 펴져서 가지고 올라오고 잡았더니 나보다 힘이 세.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핀다, 팔을. 그러면 억지로 이 사람 필려는데 갖고 오지 말고, 갖고 올 수도 있어요. 근데 갖고 오지 말고 팔을 필려고 그러면 그래? 펴봐. 더 펴. 그리고 여기를 잡아주는 거나 여기를 잡아주고 눌러주고 눌러주면 스트레이트로 한번 끝난다. 이 세 가지. 오케이. 질문 있는 사람 질문. <laughs> 웃지 말고.
저요.
어, 그래요. 어떤?
그 뭐더라?
어. 싸이?
아, 여, 요거 뭐냐? 삼 도 압박을 할 때 이, 이 주먹의 위치를 어디다 놔야 되나요?
음. 중요한 질문이지. 이게 팔꿈치가 있으면 팔꿈치에서 한 오 센티미터 이내 지나가면은 안 되고, 너무 팔꿈치도 안 되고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거기에 그 위치 한 데다가 뼈를 이렇게 뼈가 이렇게 납작하게 세워야 돼요.
아,
날, 팔 날로 해주고 땅에서 이제 이격될 때 이 힘만으로는 안 되니까 이거 도와줘야 돼.
아,
그래서 그 위치가 이렇게 중요하고 어깨를 눌러주고. 그렇지? 그래서 팔이 툭 떨어져 나온다. 잡고 오면 된다. 그래서 삼도 압박에 처음 하는 사람은 잘 안 될 것이고, 근데 반대로 내가 피지컬이 좋아.
네.
피지컬이 좋은 사람이 하면은 기무라 하기 전에 삼도 압박 으악 소리가 나면서 벌써 이제 탭이 나오고 근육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음, 네.
그러니까 너희들이 만약 시험 나간다 그러면은 이제 금지 기술일 수가 있으니까 삼도 압박을 종결로 하는 게 아니라 팔을 피는 용도로 압박을 하는 걸로. 그러면은 너무 반칙도 아니고 누르면서 팔을 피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기서 가면서 이렇게 펴버리는 거야. 그럼 삼도 압박이 아니라 팔을 피는 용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갖고 오면 되니까. 그런데 이제 브라운 벨트 이상 이제 상급자들은 여기서 굳이 가서 팔을 안 펴도 되고 V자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종결이 된다. 삼도 압박. 그래서 기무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잡으면은 이 손목의 그 유격이 작습니다. 이렇게 잡아야만 아까 얘기했지만 싸이, 싸이의 강남 스타일처럼 이렇게 두 개가 다 이 손목 액션만으로 탭이 나와야지 한 구십 퍼센트는 이렇게 나옵니다. 실제로. 근데 유연한 사람은 해주고 약간 들어줘야 되는데 손목 액션도 안 나왔다. 그럼 내가 유격이 좀 약한 거야. 구조가 들고. 또 하나는 이게 예각으로 돼 있는데 자꾸 들라 그래. 그럼 이 사람이 유격이 생기고 이게 구십 도. 그리고 팔꿈치에 들어왔어. 이만큼 왔어. 여기서 자꾸 들으려 그래. 그럼 이 사람이 그 여유가 있습니다. 구십 도 유지해주고 팔꿈치가 이렇게 왔을 때 손목 액션만으로 살짝만 들려도 억소리가 납니다. 이 기무라. 가장 기본적인 기무라.
우리 예은이하고 예슬이하고 <laughs> 예은이하고 자매인데 그 동생이 했잖아. 그지? 언니가 봤을 때 뭐 아까 했는데 잘 안 되는 부분이라든가 뭐 그런 거가 어떤 게 있었지?
그 어깨로 누르려고 하는데, 네.
누를 때 포인, 포인트가 그지? 그거는 이제 뿅점이라고 보통 하는데 뿅점은 본인이 여러 번 해서 찾아야 돼. 여러 번 해서 아, 이렇게 해도 좀 그랬더니 이 사람이 힘들어 하더라. 그래서 밑에 사람이랑 그 커뮤니티를 해줘야 돼. 밑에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어 이렇게 했더니 더 아파. 어 거기가 제일 아파. 이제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그래서 주짓수는 서로 좋은 파트너가 돼야 된다. 스승. 어, 그러면은 발전한다. 그래서 오늘은 사이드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거 기무라. 물론 이것도 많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엄청 많습니다. 이거 들고 갈 수도 있고 오만 가지가 있지만 그걸 하루에 다 한다는 거는 이십사 시간도 모자라고 사십팔 시간도 모자라고 <laughs> 그렇게 찍을 수도 없고 그렇게 볼 수도 없고 그래서 잘라서 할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뭐 거의 매일 매일 아닐 수도 있지만은 틈 나는 대로 수업하고 찍고 그러면 제자들이 그걸 또 집에 와서 볼 수도 있고 그렇죠. 주짓수 안 하는 사람도 그걸 보면서 어느 정도 이해가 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영상을 올릴 테니까 너희들도 반복해서 보고 어, 체크아웃 하고 그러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이렇게 해주는 거야. 하나, 둘. 그렇지. <laughs> 여기까지. 어.